국립중앙박물관에다 탁 전시해 놓으니까 너무 가보고 싶어. 가서 뭔지 모르는데 좋아. 그 다음은 이제 굿즈로 간단 말이에요. <laughs> 반가사유상을 정말 아름답게 찍은 아주 유명한 사진작가의 작품과 그 사진작품을 바탕으로 해서 영감을 얻은 무용가들이 같이 춤을 추고 반가사유상의 어떤 역사를 지니고 있고 어떻게 해석이 돼야 되는가 이야기를 풀면서 그 동아시아의 인류의 어떤 정신사, 그리고 그들의 어떤 진리를 향한 열망, 열정 이런 것들이 막 담겨져 있는 최고 수준의 불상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거기서 못 나오고 있는 상황, 그런 거에 좀 아쉬움을 많이 느껴서 반가사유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담론을 하나 준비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불상, 즉 부처님이나 보살의 형상을 조각화시키는 문화는 없었어요. 인류사는 제일 처음에 조각이라는 걸 발전을 시켜요. 근데 그때는 그 조각의 모양은 다 신의 형상들이에요. 파라오의 모습이라든지 인도의 어떤 비슈누 신이라든지 브라만교라든지 각종 다신교들이 등장을 하다가 그러한 다신교를 비판하고 무너뜨리면서 이것이 제대로 된 진리다, 이것이 참된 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불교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어떤 신상을 만들고 신을 형상화하고 진리라는 것이 이렇다고 조각화하고 이거를 불교가 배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인도를 중심으로 해서 중국이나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살펴보더라도 아시아 쪽은 인간의 몸에 대해서 천착하지 않아요. 그리스인들은 신인동형론이라고 해서 신과 인간의 모습이 똑같다라는 믿음을 갖게 돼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제우스가 막 바람피고 하잖아요. 그렇죠? 막 헤라가 막 뭐라고 그러고 그래서 이게 신들의 얘기인지 귀족들의 얘기인지 구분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상을 만드는 데 집중할 수밖에 없고 때마침 거기가 좋은 대리석들이 많아요. 조각 기술이 발달하면서 보다 더 인간적인 신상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공교롭게도 로마 제국에 뭐가 들어와요? 기독교가 들어오죠. 기독교 종교의 특징은 예수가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는 거잖아요. 다시 살아났다는 게 뭐예요? 다시 육체를 입었다는 거잖아요. 이 기독교 교리의 독특한 측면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인간적인 조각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베이스는 그리스 로마 신화와 기독교 신앙 때문에 조각술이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그에 비해서 동양은 왜 조각상이 그만큼 발전하지 않았냐? 불교가 됐던 유교가 됐던 동아시아를 지배한 종교나 동아시아의 정신사는 대부분 다 굉장히 철학적이고 관념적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이 대부분 다 글이에요. 글. 화엄경, 아함경, 그렇죠? 법구경, 경전이에요. 아니면 뭐 논어맹자, 대학 중용. 지식을 언어와 문자로 표현하고 인쇄술을 통해서 그 지식을 보급시키는 문화가 너무나 강해요.
더군다나 중국이나 우리나라는 뭐가 발전하죠? 서예가 발전해요. 서예가 최고의 예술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조각술이라는 것이 밀고 올라갈 틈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렇게 정말로 자기 모든 걸 다 바쳐서 수행하고 진리 추구하고 이런 사람들한테야 불상이 뭔 의미가 있겠고 절이 뭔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나 대다수의 불자들은 내 삶의 문제를 해결받고 싶고 나의 어떤 불안함과 답답함을 의지하고 싶고 진리에 의탁하고 싶은 사람은 뭔가 이렇게 보여주는 걸 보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불교가 소승불교에서 대승불교로 나아갈 때, 즉 개인의 수행과 개인의 어떤 고도의 노력을 넘어서서 많은 불교의 평범한 중생들을 구제하는 종교로 발전해 나갈 때 불상의 필요성이 등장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제일 처음엔 부처님의 발이 묘사가 되다가 아예 탑을 만드는데 인도에는 스투파라고 해서 굉장히 큰 형태의 탑이 만들다가 이게 이제 점점 점점 늘씬해지면서 석가탑, 다보탑까지 이제 오게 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불상과 탑은 같은 거예요. 불상도 부처님이나 보살을 의미하는 거고 탑도 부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역사적 우연이 하나 일어나죠. 그게 뭐냐? 알렉산드로스 대왕, 알렉산더 대왕의 침공 사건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제 지역적으로 보게 되면 저쪽 이제 오리엔트에서 인도로 들어가려면 간다라 일대를 통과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알렉산더 대왕의 특징 중에 하나 뭐냐? 문화적인 혼종 정책, 즉 그리스 문화, 페르시아 문화의 어떤 콜라보 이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알렉산더 대왕의 원정은 짧았지만 헬레니즘 시대의 어떤 영향이나 페르시아 뭐 이런 나라들과 영향 속에서 간다라 지역에서 이 그리스식 조각 기술이 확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간다라 지역에서 불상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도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이 간다라 불상들이 있거든요. 보면 <laughs> 그 파란 눈의 부처님, 툭 튀어나온 광대뼈, 들어간 눈, 그리고 화려한 코수염, 약간 이렇게 상투처럼 머리를 이렇게 묶어서 올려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위에 있거나 아니면 아예 풀어진 머리들도 있고 코수염도 있고. 그게 무슨 얘기냐? 배운 거죠. 아, 그리스인들이 조각상을 만드는구나. 그리고 그리스인들의 조각상처럼 불상을 만들면 신도들이 좋아하겠구나 라고 하면서 간다라 미술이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하게 되고 간다라 불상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이게 그 이후에 인도 역사에서 여러 왕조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중에 이제 굽타 왕조라는 왕조가 등장을 해요. 오래간 왕조는 아닌데 굽타 왕조 때 인도의 전통 문화가 완성됐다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 쉽게 말하면 스타일이 우리가 알고 있는 불상처럼 쑥 바뀌어요. 서양인의 모습이 아니라 인도인의 모습, 그리고 인도인들이 생각하는 종교적 이상적인 모습. 그래서 불상의 형태도 굉장히 다양해져요. 굉장히 조그만 불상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큰 불상도 만들어지게 되고, 가장 큰 변화가 앉아있는 불상의 등장이에요. 그리스의 석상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서 있어요. 서 있고, 그리고 신체의 모습 자체를 굉장히 과감하게 드러내고 있고, 나체의 모습이 보여주는 인간의 어떤 육체를 예찬하고 있고, 이런 모습의 특징이 되게 강하단 말이에요. 강한데 드디어 이 굽타 왕조로 들어와서 만들어지는 불상은 앉아있고, 앉아서 모양이 비틀어지거나 앉아서 다양한 손자세를 취하거나 하면서 독자적인 불상의 모양에 큰 변화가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의 영향을 받긴 했지만 인도의 역사 속에서 인도의 전통 문화인 굽타 왕조 때 소위 말하는 불상의 전형이 만들어진다. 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근데 심 선생 지금 나는 저기 반가사유상 얘기 듣고 싶었는데 언제까지 그리스 굽타 얘기야? 근데 이 얘기는 중요합니다. 왜냐면 그리고 나서도 또 바로 우리나라 얘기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냐, 여기에 구법승이 등장을 해요. 법은 진리거든요. 진리를 구하는 승려들이라는 뜻이에요. 제일 처음에 인류가 시작했었을 때 신화의 시대 때는 그냥 그런 설명만으로 됐어요. 막 제우스가 바람펴서 니네 부족이 생겼다, 아테나가 똑똑해서 생겼다. 근데 좀 유치하잖아요. 삶의 진리를 묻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했던 사건이 뭐냐면 중국과 인도의 만남이거든요. 구법승은 우리가 제일 구법승 중에 제일 유명한 건 삼장법사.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식으로 바뀐 건데 이게 실제로 이제 당나라 때 현장법사의 일대기가 나중에 문학화가 돼서 이제 서유기가 된 거거든요. 근데 뭐냐면 위치로 따지게 되면 중국이 있고 중국에서 인도를 가려면 하서회랑이라는 엄청나게 힘든 협곡을 통과하고 나서 타림분지를 통과한 다음에 타클라마칸 고원을 넘어서 히말라야를 넘어서 가야 돼요. 서유기에 보면 괴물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막 모래폭풍이 분다라든지 날씨가 너무 뜨겁다라든지 너무 춥다라든지 이런 것 속에서 가다가 아, 스님 저는 이렇게 죽지만 가서 불법을 마지막까지 이루어 주십시오 하면 같이 막 통곡을 하고 죽어요. 죽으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물자를 다 챙겨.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챙겨서 또 이 사람을 가는 거예요. 중국에서 인도의 종교인 불교를 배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구법승들이 대거 넘어와요. 넘어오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이 배경의 핵심이 뭐냐면 진리에 대한 열망인 거예요. 우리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갈 것인가? 우리의 삶의 본질은 무엇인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원효랑 의상 같은 사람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야, 중국에서 지금 저런 게 뜨고 있다더라. 당나라로 유학 가자. 인도까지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당나라로 유학을 갔던 사람도 있고 유학 가려고 하는데 해골바가지가 막으면서 가든 안 가든 진리는 이곳에 있구나 하면서 거기서 독자적인 길을 연 사람이 있고, 또 개중에 또 해초 같은 승려는 아니야, 난 다 해봐야 되겠어 해서 이분은 바닷길도 이용하고 실크로드도 이용해서 동남아시아, 중국 전체, 인도까지 다 돌고 와서 왕호 천축국전 남기고 가신 분들도 있고, 엔닝 같은 사람은 또 이제 또 우리 한반도에서 그러니까 일본 승려인데 나도 가봐야 되겠어. 근데 야, 이 중국까지 어떻게 하지? 장보고가 이끄는 선단이 좋대 해서 장보고의 보호 속에서 일본 승려가 이제 당나라에 가서 또 진리를 배우고 오고 해요. 이런 어떤 중세의 고민들인 거죠. 그래서 이게 이런 얘기하다 보면 불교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를 살짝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현실 자체가 괴로움 그 자체라는 거예요. 그 고통의 원인이 뭐냐를 이제 파고 들어가는 게 불교의 특징들이거든요. 본질적인 것에 천착해서 참된 진리의 길을 가면 좋은데 쓸데없는 거에 집착을 하면서 삶을 허비하고 낭비하다가 나중에 가면 뭐가 옳음인지 뭐가 그름인지도 모르는 그냥 구렁텅이에 살다가 사라지고 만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의 과정들에 대해서 삶의 본질적인 위기에 대한 이야기들, 그 원인에 대한 이야기들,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매우 철학적이고 매우 체계적으로 불교가 이야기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예술적으로 구현한 작품들이 불상이라는 거죠. 근데 그 불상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불상, 그리고 우리가 되게 자랑하는 불상이 반가사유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앉아서 웃고 있다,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반가사유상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석가모니가 젊은 날에 이 인도의 조그만 왕국의 왕자였었거든요. 엄마가 태어날 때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정말 좋은 것만 보고 크기를 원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주변에는 젊은 사람들이 있고 맛있는 거 주고 정말 행복하게 키운 거예요. 정말 네버랜드로 키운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몰래 아끼는 시종 하나를 데리고 나간 거예요. 거기서 만났던 게 뭐냐? 병든 자를 만나고 늙은이를 만나고 죽은 사람을 만난 거예요. 거기서 부처가 크게 깨달아요. 아무리 영화로운 삶을 살더라도 우리 모든 존재들은 추하게 병들 수밖에 없고 늙어 죽을 수밖에 없고 결국은 한 줌의 무로 돌아가는구나. 이 숙명성 속에서 인간은 벗어날 수 없구나 깨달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수행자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추구하는 어떤 노력을 하는 사람을 만나면서 이게 길인가 고민하면서 잘 타는 말을 끌고 나와서 이 말이 달릴 수 있을 때까지 달리고 이 말이 지쳐 쓰러졌을 때 거기서 떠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러고 나서 어마어마한 이제 고행 끝에 이제 큰 깨달음을 얻고 이제 불교의 길을 여신 분인 거죠. 근데 지금 이 얘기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신화적이잖아요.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예비된 스토리이냐. 이 교리화돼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상징적인 거죠. 그래서 이 반가사유상이라는 것은 그냥 뭐 부처님 이렇게 딱 스타일리시하게 딱 앉아서 고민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 바로 그 젊은 시절 삶의 문제, 죽음의 문제, 무의 문제, 허무의 문제, 내가 이걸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뇌하며 명상에 잠긴 모습을 상징하는 작품이에요. 진정한 그윽한 깨달음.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삶의 진정한 진리를 깨달으면서 뭔가 어떤 것을 초월하는 단계가 됐었을 때 그윽한 미소를 지을 수 있다는 거죠. 반가사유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에요. 미륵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미륵불은 구세주 같은 부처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세의 때, 새로운 대망의 때에 오는 부처님이에요. 근데 흥미로운 게 뭐냐? 이 불교가 구법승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온 것도 있지만 고대 사회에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끌고 들어왔어요. 진흥왕, 법흥왕 다 들어보셨죠? 진, 법, 흥, 이 글자가 다 불교의 진리를 표현하는 언어들이에요. 미륵하면 궁예가 떠오르죠. 김영철 아저씨가 떠오르고. 근데 그 뭐예요? 내가 미륵의 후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신라를 타도하고 새로운 나라를 짓겠다. 이미 거기에 현실 권력적 모습이 있죠. 이 반가사유상이 저 정도의 수준으로 만들어지려면 국가 재정의 후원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그건 국가의 왕실이 후원했다는 거잖아요. 그 왕실이 왜 후원했겠어요? 나 부처의 현현이야. 우리 여기 귀족들 다 미륵이야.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반대편에서 저 부처상을 보면서 한국에 뿌리 내리는 믿음, 특히 원효 같은 사람들은 뭐냐면 그런 권력자들의 계산 속을 벗어나서 참 진리가 뭐냐, 우리의 사유를 극대화시키는 방안이 뭐냐, 이렇게 가면서 그 문화 충돌 속에서 결국은 이 불상들이 만들어지는데 후원 세력이었었던 신라 귀족들은 사라졌죠. 삼국의 귀족들은 사라졌지만 불교 정신은 남아서 한반도의 정신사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좀 더 넓은 견지로 본다면 불교라는 종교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이 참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자신의 존재의 본질을 밝히고 의미 있게 살고 싶어하는 몸부림의 결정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걸 우리가 모르고 봐도 즐겁게 즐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알고 본다라면 훨씬 흥미롭게 좀 볼 수 있는 거죠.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조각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서양의 조각상은 저렇게 멋진데 우리의 부처님상은 저렇게 못생기고 밋밋하고 별로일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왜냐면 종교적 상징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안 들어가는 거죠. 이런 의문을 또 해소할 수도 있는 거고, 마음 먹어서 서유기 같은 책을 또 읽어볼 수도 있죠. 그러면 되게 재미있는 이야기지만 실제로 그 이야기는 내 목숨을 잃더라도 진리에 도달하고 싶어하는 열망. 그 사람들이 거기 가서 인도를 배워서 불경을 다 배운 다음에 와서 다 한자로 번역해서 다 소개하는 거잖아요. 그 결과물 속에서 팔만대장경도 만들어진 거예요. 정말 위대하고 고결하지 않아요? 이런 걸 또 생각하면 우리가 삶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런 생각도 또 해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계속해서 마음을 모아서 정말 한국의 대표적인 문화 콘텐츠, 이걸 보기 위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몰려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발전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현재사는 심용환이 있다.